본 의원이 지난 이월 사일 제이백육십이 회 임시회 본회의장에서 백마강 체육관, 체육공원 내 파크 골프장 관리와 파크 골프 조-, 종목 저변 확대를 위한 제안을 한 바 있습니다. 현재 파크 골프장 증설은 담보 상태인데 부여군 파크 골프협회는 십일 개 클럽 육백여 명으로 회원이 늘어 육십 퍼센트가 증가하였습니다. 올해 코로나십구 완화와 맞물려 유월에 제이 회 피닉스 전국 파크 골프 대회와 도협회장배, 그리고 시월에는 제일 회 굿드랩의 전국 파크 골프 대회가 열렸습니다. 여러 대회 활동을 통하여 전국의 파크 골프인들이 이천오백여 명이 부여를 방문함으로써 운동과 관광이 함께 이루어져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를 하고 있다고 판단을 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활동 이면에는 이천이십 년부터 추진하기로 한 파크 골프장 삼십육 홀 증설이 늦어지면서 이곳을 방문하는 전국의 파크 골프 동호인과 부여군 파크 골프협회 회원의 불편을 호소하는 인원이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유입되는 동호인이자 관광객을 부여군 파크 골프협회에서 방문을 통제하는 일이 다반사로 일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특히 부여는 경상도와 대구에서 그리고 수도권에서 두 시간대에 위치하고 있어 그곳을 파크 골프 동호인이, 동호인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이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페어웨이가 넓고 긴 홀을 가지고 있다는 장점이 알려지면서 부여 파크 골프장의 명성이 전국에 퍼지고 있습니다. 백마강 체육시설 파크 골프장은 삼십육 홀로 동시에 백사십사 명이 들어갈 수 있는 수준으로 부여군 파크 골프협회 회원이 운동을 할 수 있는 정도의 규모입니다. 불특정하게 자가용으로 방문하는 인원과 관광버스로 유입이 많을 땐 하루에도 이백여 명이 오는 경우가 있어 지역 회원과의 갈등이 자주 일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러 어려움이 있겠지만 당초 계획대로 추가홀 삼십육 호를 증설하여 연간 삼만 명 이상이 찾는 전국 파크 동호인을 수용을 위해 노력해 주시고 이러한 문제가 빠른 기간 내 해결을 희망을 합니다. 또한 파크 골프장 유료화도 적극 검토해 주시길 바랍니다. 파크 골프 회원들 입장에서는 유료화하여 백마강 체육시설 파크 골프장의 사용료를 받게 되면 사전 예약이 이루어져 혼잡한 상황도 줄고 민원도 감소하여 전국의 파크 골프 동호인들이 부여에서 여행도 하고 파크 골프도 즐길 수 있도록 한다면 관광객 유입과 세수 확충 그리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본의원은 생각을 합니다. 본의원은 어느 지역보다 부존 자원이 풍부한 좋은 여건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활용하지 못하면서 찾아오는 관광객을 수용 못하는 일이 안타깝기 따름입니다. 늘어나는 실버 세대의 건강권과 여가선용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라도 가능한 많은 곳에 파크 골프장은 만들어야, 만들어져야 한다고 본 의원은 생각을 합니다. 현재 충청남도에서는 최고령자의 인기가 높은 생활 스포츠인 파크 골프장 증설을 삼백억을 투입하여 이 년 내 삼 개소 신증, 신증설을 계약하고 있는 등 생활체육시설의 확충에 힘쓰고 있습니다. 군수님께서는 백마강 체육공원 내 파크 골프장의 관리 현황 및 계획과 파크 골프 종목 저변 확대를 위해 어떠한 노력을 하시고 계시는지, 그리고 부여군 파크 골프장이 부여의 명소로 거듭날 수 있는 실질적인 방안과 대책을 갖고 계신지 답변해 주시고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으로 어, 파크 골프장 사업 전에 우리 집행부와 의회와 파크 골프 임원들이 함께 선진화된 파크 골프장을 벤치마킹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이상으로 본의원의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신기술을 접목한 농자재 제조업, 체류형 체험 관광산업 등 우리 부여군의 강점을 산업과 연계해 지역 특화산업 유치에 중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지역에 소재하고 있는 한국전통문화대학교와 문화재청 그리고 우리 부여군이 함께 연계해서 한옥 건축과 관련된 제품을 생산 유통하는 기업을 유치하겠습니다. 관련 전문가 양성과 교육 프로그램 운영 등을 통해 부여를 전국의 한옥 건축 산업의 메카로 발전할 수 있도록 신성장 동력으로 삼겠습니다. 다음은 생활인구 십만 활력도시 조성 방안과 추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여군의 인구수는 매년 일천여 명씩 감소하고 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와 자연 감소에 따른, 어, 부분이 제일 큽니다. 이천십칠 년 대비 출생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급감했습니다. 사망률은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대도시 쏠림 현상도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부여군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모든 농촌 도시가 겪고 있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지금 지방 소멸 과정을 목도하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가 지역 경제를 무너뜨리고 경제적 기반이 약해진 도시는 사람이 떠나는 악순환의 일로를 걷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에 따른 지역 소멸 위기 속에서 타개책으로 생활인구 십만 활력도시 조성을 계획하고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생활인구란 주소를 둔 사람인 정주 인구를 포함해서 통근, 통학, 관광, 휴양, 업무 등의 교류를 위해 특정 지역을 방문해 체류하는 인구를 말합니다. 우리 부여군의 주소를 두지 않더라도 체류하는 사람을 늘려 지역에서 소비하게 하여 지역 경제를 활력 있게 하도록 하고자 합니다. 생활인구 십만 달성을 목표로 육 대 분야 성과 목표 및 추진 전략, 핵심 과제를 수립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백 개의 우량기업 유치가 그 시발점이 될 것입니다. 또한 관광객 사백만 달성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역사, 문화, 체험, 생태 등 관광산업을 다각화하고 관광시설 확충을 통해 체류가 가능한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관광도시 부여의 전성기를 다시금 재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속가능한 우리 미래를 위해 지방소멸 대응기금 확보, 인재양성, 장학사 활성화 등 성장 잠재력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열악한 재정으로 지역 내 복지 인프라가 부족한 것도 사실입니다. 이에 따라 맞춤형 사회보장 정책과 생애 특성별 시설 확충, 돌봄 서비스를 강화하여 국민의 기본 생활을 보장하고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도 조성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노인 가구를 위한 병원 동행 서비스, 결혼 이민자 국적 취득 비용 지원, 치매 전담형 노인 요양 종합시설, 폭력 피해 가족 쉼터, 반다비 체육센터 등 우리 사회 구성원들이 균등하고 고르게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교통 인프라 확충을 통해 지역발전 동력 확보와 정주 여건 개선 등 지역별 맞춤형 발전 전략도 마련해 생활 인구를 계속해서 늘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량기업 백 개 유치, 생활인구 십만 활력도시 조성 등 목표가 다소 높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 명확한 정량적 목표를 제시하여 군정 운영의 책임감을 더해 최대한의 성과를 창출하고자 했습니다. 사 년 후 달라진 부여를 국민들께서 체감하실 수 있도록 차근차근 준비하되 강한 추진력으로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박순화 의원님과 장소미 의원님께서 질문해 주신 좋은 의견들을 군정에 적극 반영하고 또 여러 가지 조언과 지적을 고맙게 수용하여 앞으로 더욱 발전하는 우리 부여군의 모습을 국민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저와 공직자들이 노력할 것을 다짐합니다.